안녕하세요, 미디메레스입니다. 오늘은 라면을 만들 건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쑤시개들, 면기 그릇, 천사점토, 잘 안 보이시죠? 레진, 주제랑 경화제, 물감 필요하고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사점토 중에 소량 때려내어주세요. 소량 떼어내주신 다음에 노란색으로 채색을 해주세요. 그 전에 이거 섞을 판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짜주신 후에
이게 쓰인 문장부호니 잘 보면 이게 뭐냐고 문장부호가 보여. 어? 물음표, 느낌표 그런 거냐. 이게 뭐냐고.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지금 따옴표.
노란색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되었고요. 노란색이 이 중에서 이쑤시개 중에서 하나를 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거를
이런 걸 문장부호라고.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쉼표, 온점, 느낌표, 물음표. 얘네들이 뭐라고?
반점.
문장 부호라고 부호. 문장의 부호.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라면 만들기 처음이라 잘 못해요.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엄마 두 개구나.
띠로리 또 만들어주는 센스.
1번인가?
찍었지 마.
야, 수능 못하는 거야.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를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놔야 되는데요. 여기 안에 일단은 밑에 그냥 밑에다가 이렇게 일단 처음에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깔아주세요. 또 깔아주시고요. 한 이 정도 깔아주셨으면 면발 만든 것들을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더 만들어야겠어요, 면발을. 네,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셨죠? 빼주셨으면 여기에 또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셨잖아요. 이렇게 되었고요. 이제 <coughs> 라면 국물을 만들 건데요. 쓸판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쑤시개 하고, 죄송해요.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하고 여기에서 주황색 물감, 그리고 노란색을 꺼내주시고요. 레진 주제 경화제, 레진 이렇게 주제 경화제 필요합니다. 일단은 물감을 먼저 짜줄게요. 레진 먼저 짜면 이게 레진이 굳을 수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물감 먼저 짜줘요. 다른 데는 레진 먼저 짜는데 물감이 두 가지 색일 때는 저는 그냥 레진 먼저 짤 때도 있고 물감 먼저 짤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레진을 짜주세요. 주제 경화지 왜 안 열리지? 왜 이래 얘. 제가 이거 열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어주고 왔고요. 짜주도록 할게요. 어머, 주제를 내가 이렇게 많이 짰었나? <coughs> 옆으로 퍼진 거겠죠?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물감에 제조를 해줄게요. 색깔 유지. 라면 빛깔이, 라면 빛깔이. 아, 윤기가 나는 라면 빛깔입니다. 이렇게 라면 국물이 완성되었고요. 여기 라면 국물을 이렇게, 와, 면발이 붙었네요. 면발이 붙었다. 아, 얍, 얍, 얍. 면발이 아직 다 안 굳어서 붙었어요. 붙었어요. 이 라면 망할 것 같다. 에이, 한 표. 아씨. 헉, 손에 묻었다. 레진이 아까우니까 라면 하나라도 남기지 않고 라면 첫 짝이다. 이렇게 라면이 완성되었고요. 자, 이것만 하면 좀 뭔가 허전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는 달걀을 만들어 주기로 했는데요. 일단은 달걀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천사장토에서 왜 이러지? 천사장토에서 일단은 진짜 달걀을 만들 만큼만 진짜 한 이 정도 뽑아주세요. <coughs> 그 다음에 난 노른자 할 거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작게 뜯어주세요.
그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여기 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었어요. 네, 이렇게 되었어요. 이렇게 된 계란을 여기 위에 정 가운데에 놔주시고요. 고추를 만들 건데요. 고추를 지금 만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다른 때 만드는 게 나을까요? 제가 <coughs> 고추를 지금 만드는 건 섣부르다고 생각해서 말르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뜯어 쓰는 토핑을 사갈 건데요. 그럼 핀셋하고 뜯어 쓰는 토핑이 필요해요. 일단은 뜯어 쓰는 토핑하고 핀셋을 가지고 와볼게요. 네, 이렇게 두 개 준비해 주었고요. 굽은 핀셋으로 여기에 뜯어서 놓아줍니다. 이렇게 세 개 정도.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뜯어 쓰는 토핑들은 다 미니컴플림 출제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근데 라면이 아닌 것 같은 이 기분은. 네, 이렇게 라면이 완성되었고요. 그러면 이상 미니벨에스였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